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한번 지금 빡종타를 한번 해볼게요. 어딨지? 여기 있네요. 제가 한번 빡종타를 오늘 깨보는 목적으로 해볼게요. 제가 영상을 많이 올리는 빡빡이 아시죠? 그 빡빡이랑 되면은 한 번 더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제 이름 없는 드래곤이라는 님과 같이 많은 쇼츠랑 영상을 올릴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. 이름 없는 드래곤님이랑 찍을 때 댓글에 적어둘 테니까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. 아, 여러분은 학교 방학 언제예요? 저희는 7월 21일입니다. 아니 21일이래. 7월 18일이고요. 그거 제가 공약을 해보려고 하는데 50팔로워 때는 그냥 간단한 라이브, 그냥 Q&A 같은 거 하고 그냥 간단한 뭐 실제 이름이 뭐냐 뭐 이런 거 물어보는 거 하고, 그리고 50대는 친추를 받는 걸로 할 거고, 만약에 제게 150이 된다, 구독자가 150이 된다? 그러면 그거 뭐지? 같이 합방하면서 이 점프맵 하는 걸로 할 건데 좀 부탁드리고요. 예, 제가 진짜 7월 사장님 되게 친구거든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. 제가 한 거의 이제 진짜 처음 음성 변조를 지금 하고 있는, 종종 이렇게 올리시는 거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면 이렇게 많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제 브롤도 하니까 브롤 하는 것도 올려보고 라이벌 등등 올릴 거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일단 제가 지금 할 말이 없어서 말만 할게요. 기본적인 말. 제발 만들어주길 바랄게요. 제발. 여러분, 제가 이러는 영상을 봤었잖아요. 저는 이제 실수. 실수 못 받고 나서 올라가 볼게요. 저 학교에서 도장 만들었어요. 학교는 아니고 그냥 제 방과후에서 만들었어요. 아, 동아리구나. 제가 빡빡이랑 올린 게 조회수가 좀 많이 나왔더라고요. 전 빡빡이 영상에 많은 조회수와 좋아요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빡빡이랑 올리면서 많이 올릴게요. 제가 깡 하이 점프라는 건가? 뭐시기 점프라는 건데 제 친구가 알려줬어요. 이름 없는 드래곤 알려준 겁니다.
사람이 죽었네요. 오, 제가 죽을 뻔했어요. 우와! 아까 앞에 뭐였어요? 그냥 빡겜 해볼게요. 이제 그럼 말아줄 거예요. 좀 바랄게요. 여러분은 급식 뭐 나와요? 저희는 5월 29일 날에 마라탕 나와요. 아, 진짜 깨고 싶은데. 어!